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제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한 지가 한 3개월이 좀 지났나 봅니다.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또 지적해 주시고 하는 그러한 그 충고로다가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못된 점도
3개월 좀 지났는데 사실 그 구독자 여러분이 제 생각보다는 굉장히 많이 이렇게 구독을 해 주시니까 굉장히 저로서는 기분이 좋습니다. 때로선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떠한 그 좋은 아이템이 나에게 이렇게 또 전해 주시고 또 충고도 해 주시고 하는 거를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.
또
제가 부족하다 보니까 예전에 있던 그 영상 자료들을 이렇게 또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
지금
뭐 당시에는 굉장히 이제 뭐 사실 그 뭐 캠코더도 화질이 안 좋았었죠. 요즘에 와서는 그 핸드폰도 화질이 굉장히 좋아졌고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제가 이렇게 해오던 그 자료들이 없어서 또 조금이나마 이렇게 또 구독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제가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서 조금씩 조금씩 정리해서 올리고 있습니다.
썩힐 수가
제가 좀 잘한다고 하면은 이 편집 같은 것도 이렇게 정확하게 해서 올리고 그러면은 굉장히 보기에도 좋을 것이고 아 이렇구나라고 할 건데, 제가 뭐 아직까지는 뭐 많이 해보질 않아 가지고 사실상 부족한 점이 많은데도 구독자 여러분께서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고 화질이 안 좋아도 자료라는 그 자체는 화질이 안 좋아도 좋다, 올려라, 이러한 얘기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물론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뭐 유튜브는 재미가 없어도 화질이 안 좋으면은 안 본다 하더라고요.
지금 이 얘기는 화질이 안 좋아서도 안 보지만은 아무리 재미가 있어도 화질이 안 좋으면은 안 본다는 그런 얘기죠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리고 지금 이 제 채널에는 이렇게 무술에 관련되어 있는 그 영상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올라가고 있는데 그 무술에 대한 것도 이렇게 물론 각 도장에서 각 종목마다 가서 열심히 이렇게 배우면은 됩니다. 되지만은 이 차력 무술 역시도 고공 기회를 빼놓고는 타 운동하고 똑같아요. 뭐 권법이라든지 뭐 발차기라든지 무기술이라든지 다 똑같은데, 단지 이제 제 그 채널에서는 차력 무술 그 고공 기회를 올리기 때문에 그 고공 기회만은 금기사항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금기사항 아시죠? 절대 그 따라할 수 없는 그런 그 영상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올라가고 있는 영상의 수십 배가 되는 그러한 영상들도 있지만은 유튜브의 그 방송 법칙상 이제 너무 좀 그런 거는 올릴 수가 없고 그렇습니다. 그건 양해를 해 주시고, 우리가 뭐 방송에서 보시다시피 방송에서도 꼭 나갔던 것들만 나가죠. 왜냐하면은 더한 것도 찍기는 찍어도 촬영을 해도 거기서 카트가 돼버리기 때문에 볼 수는 없죠. 그러듯이 여기 이 채널도 역시 이 채널이기 때문에 너무 과도한 것은 올릴 수가 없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절대적으로 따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사실 그 이제 이 고단자 분들이 이렇게 하는 것인데요. 어떻게 보면은 그 고단자 분들도 이 차력 무술인 고공기에만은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. 안 하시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역시 마찬가지로 고단자 분이시어도 절대 따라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이렇게 내가 내 몸을 아끼기 위해서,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